안녕하세요. 줌인부동산TV 박은아 소장입니다. 오늘은 고령군 성산면 사부리에 위치하고 있는 창고 용지나 주말농장으로 사용하기 좋은 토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매물 현황표부터 보겠습니다. 토지 면적 삼백구십일 평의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지목은 답이며 특징으로는 동고령 아이씨에서 십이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육 미터 포장도로를 접하고 있어 대형 차량들도 다닐 수 있습니다. 현재는 벼농사 중이며 도로와 지대도 거의 비슷하게 형성되어 있어 약간의 성토만 하시면 됩니다. 고령 아이씨 인근 창고용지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매매가는 일억 구천오백만 원입니다. 줌인부동산TV 채널을 구독하시면 최신 영상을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대략적인 토지 경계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현장 영상 보겠습니다. 오늘은 고령군 성산면 사부리에 위치하고 있는 창고용지나 주말농장으로 사용하기 좋은 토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동고령 아이씨에서 십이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진입도로 현황은 육 미터 포장도로를 접하고 있어 대형 차량들도 다닐 수 있습니다. 토지 면적은 삼백구십일 평으로 지목은 답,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현재 벼농사 중이며 도로와 지대도 거의 비슷하게 형성되어 있어 살짝 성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토지 모양이 부정형으로 네모 반듯하지는 못하지만 육 미터 도로를 사십 미터 접하고 있으며 반듯하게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이 폭이 삼십 미터, 너비 사십 미터 정도 되며 나머지 부분은 자투리 땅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령 아이씨 인근 창고용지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계속해서 현장 영상 보겠습니다.
이상으로 고령군 성산면 사부리에 위치한 토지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매물 접수 및 중개문의 환영합니다. 함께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 또 다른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버튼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지금까지 줌인부동산티비 박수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